이어서 스포츠 문화 소식입니다. 2015년 클래식계는 피아니스트 조성진의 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난 10월 폴란드에서 열린 제17회 국제 쇼팽 피아노 콩쿠르에서 한국인 피아니스트 최초로 1위를 했습니다. 엄마를 부탁해를 집필한 한국 현대문학의 별 신경숙 작가가 표절 파문을 일으켰죠. 일본 작가 미시마 유키오의 작품 일부를 표절했었는데요. 신 작가의 모호한 태도로 더욱 논란이 됐습니다. 정명훈 예술감독이 서울시립교향악단을 떠납니다. 부인 구모 씨의 경찰 입건 때문에 사실상 결별 수순을 밟게 됐습니다. 올해 스포츠에서도 다양한 소식이 있었죠. 프로야구와 프로농구에서 도박과 승부 조작 사건이 있었습니다. 우선 프로농구에서 불법 스포츠 도박과 승부 조작을 한 전현직 농구 선수가 기소됐습니다. 또한 프로야구 삼성구단의 에이스 선수들이 원전 도박으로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서 제외됐습니다. 삼성의 한국 시리즈 5년 연속 우승은 두산이 막았습니다. 두산 베어스가 올 2015 KBO 타이어뱅크 한국 시리즈에서 14년 만에 우승을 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새로운 국가대항전 프리미어 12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경기 전 한국은 최약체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결승에서 미국을 8대 0으로 꺾고 초대 챔피언으로 등극했습니다. 2015 연예계는 복고와 요리 열풍이 불었습니다. 지난 1월 무한도전의 토토가와 또 최근 응답하라 1988의 인기가 상당합니다.
이슈앤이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